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의 중요한 뉴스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각 주제별로 세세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니 편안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미국 법무부 검사들이 보잉사에 대해 형사 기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737 맥스 추락 사고와 관련하여 2021년에 이루어진 합의를 위반했다는 이유입니다. 이 사고로 인해 총 346명이 사망했으며 보잉사는 합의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고 희생자 가족들은 보잉사에 대한 추가 벌금과 당시 임원진에 대한 형사 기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칸소 주가 Express Scripts Inc.와 Optum Inc.를 포함한 자회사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 회사는 오피오이드 위기를 부추겼다는 주장을 받고 있으며 주 법무장관은 이들이 과도한 오피오이드 처방을 억제하기 위한 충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비판합니다. 이 소송은 오피오이드 위기와 관련된 수천 건의 소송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NFL의 Sunday Ticket 서비스와 관련된 재판이 법적 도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들은 NFL이 경쟁을 제한하고 가격을 부풀렸다고 주장하며 소송에서 패할 경우 NFL은 최대 21억 달러의 손해배상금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이 소송은 캘리포니아의 한 스포츠바가 제기했으며 집단 소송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판결되었습니다. 네 번째 주제로 이동하겠습니다. 베트남 자동차 제조업체 VinFast가 순수 전기 미니 SUV인 VX를 출시했습니다. 이 차량은 약 9,200달러의 가격이 책정되었으며 베트남과 아시아 시장을 겨냥한 대중적인 매력을 지닌 차량으로 설계되었습니다. VinFast는 베트남에서 충전 인프라에 대한 거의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으며 초기 경쟁 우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유럽연합 EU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과 팀즈를 묶어 판매하는 것이 EU 반독점법을 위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EU의 조사 결과가 확인될 경우 마이크로소프트에게 막대한 벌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EU는 또한 애플에 대해서도 디지털 시장법 위반 혐의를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유럽의 입법자들이 빅테크 기업의 권력을 제한하려는 움직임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Nvidia의 주가 하락과 기술 부문의 불안정성은 기술 섹터의 변동성과 침체를 반영합니다. 짐 크레이머는 주택 건설업체들에 대해 긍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으며 CDK 글로벌의 시스템 중단으로 인해 차량 판매점들이 고객 서비스 제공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AT&T의 CEO는 빅테크 기업들에게 정부 기금에 기여하도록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을 FCC에 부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일곱 번째 주제입니다. 미 재무장관 재닛 옐런이 주택 개발을 지원하기 위한 새로운 금융 조치들을 발표했습니다. 이 중에는 특히 저렴한 주택을 위한 1억 달러 규모의 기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주거 비용 상승에 대한 책임을 기업형 임대주들에게 돌리는 바이든 대통령의 경제 의제를 홍보하는 일환입니다. 여덟 번째 주제로 이동하겠습니다. 노보 노디스크는 비만 및 당뇨병 치료제에 대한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새로운 제조시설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이 시설은 기존 공장 면적을 2배로 확장하고 1,000개의 일자리를 추가할 것입니다. 노보 노디스크는 올해 생산에 68억 달러를 투자할 예정이며 이는 지난해 투자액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아홉 번째 주제입니다. 세계 최대 음반사들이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한 두 스타트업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 회사는 저작권이 있는 음악을 AI 모델 학습에 무단으로 사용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AI 기술의 사용은 창작 산업과 기술 간의 충돌을 보여주는 최신 사례입니다. 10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Hooters가 미국 전역에서 수십 개의 매장을 폐쇄하고 있습니다. 이는 식품 및 노동비용 상승과 같은 경제적 어려움 때문입니다. Hooters는 브랜드가 여전히 강하고 관련성이 있다고 언급하며 해외 신규 매장 개설을 지적했습니다. 11번째 주제입니다. Paramount Global은 자사의 스트리밍 서비스 Paramount Plus의 가격을 인상할 예정입니다. 이 가격 인상은 스트리밍 사업의 손실을 줄이고 수익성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다른 미디어 회사들도 유사한 가격 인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2번째 주제입니다. 중국 총리 리창은 서방과의 경제적 탈동조화로 인한 악순환을 경고하며 전기차 EV 수출 증가에 대한 글로벌 반발을 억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느린 경제 성장에 직면해 있지만 리 총리는 중국 경제가 회복에 유망한 징후를 보이며 올해 약 5%의 경제 성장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자신감 표명했습니다. 오늘의 뉴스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각 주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